삼천포 박프로가 거금 박프로에 왔다 또. 어? 우리 사랑하는 거금 박프로에 도착했습니다. 아, 우리 사장님도 너무 오랜만에 뵙고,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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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갑습니다. <laughs> 아, 항상 뭐 기분 좋아지죠. 계속 장르를 여러 가지 하다 보니까 참 진짜 오랜만에 오는 것 같다. 아, 옛날 같으면 맨날 여기 살았는데 뭐 예보도 없는 바람이 지금 골바람이 똥바람이 불고 있는데, 어우, 근데 오늘 이제부터 잠바를 하나 입고 다녀야 되겠다. 새벽에. 어우, 너무 춥네. 항상 겉옷 좀 입고 다니시고요. 예, 한 이삼십 분 달려가지고 도착했습니다. 예, 여기는 오늘 지금 바람이랑 조류가 너무 많이 터져가지고 일단 평일도 앞에서 오늘 좀 하다가 물이 좀 죽으면 갈 겁니다. 아유, 예보하고 우리나라 기상청이 안 맞아. 안 맞아, 기상청이. 자, 인사 한번 합시다. 자, 우리 역제리 용사들 오늘 셋이서 와서 셋이서
오랜만에 또 세 명이서 달려가네.
인사 한번 있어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니는.
<laughs> 안녕하십니까. 너무 반갑습니다.
자, 오늘 딱 한 마리라도 손맛 한번 제대로 보게.
아, 화이팅 합시다, 화이팅.
어. 자, 여기 보시면 어이, 뭐 벌써, 오, 붉바리 바로 올라왔다, 야. <laughs> 자, 새우 내를 비켜서 자릅니다. 자, 이렇게. 뭐 붉바리가 벌써 올라왔어. <laughs> 어.
잘생겼다.
오늘 낚싯대는 똑같이 텐야대입니다. 텐야대에 이 호 목줄에 솔테가 있습니다. 수심은 이십오 미터 나오네요. 이십육 미터 나오네. 자, 오늘의 대상어는 붉바리입니다. 붉바리. 붉바리를 락피쉬, 락피쉬. 바닥을 집중 공략할 겁니다. 날씨가 너무 춥다. 어, 바람이 왜 이리 많이 부네. 이 항상 내 뒤에가 항상 장군입니다. 예, 항상 그래. 항상 이번 연도에 징크스입니다. 징크스.
아, 힘이 나는데.
이상하게 항상 제 뒷분이 항상 장군을 해. 오늘 금방도 제 뒷분이 붉바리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이게 돌에 살짝 걸리면 입질 온 것처럼 탁탁탁탁 그래요. 자, 입질 옵니다.
와, 물질 안 한다.
앞에 또 나왔습니다.
붉바리요?
맨 앞에.
와, 역시 앞쪽이 좋아. 앞에 붉바리 한 마리 더 나왔답니다. 와, 세 번째 걸리고 있는데.
자, 삼 등 하십시오.
<laughs>
삼 등.
왔나, 왔나? 왔어?
아, 저기 삼 등에 보면.
아, 어, 어 치는데 붉바리인데? 오, 붉바리! 형님, 삼 등 붉바리! 그러니 박프로 오자 이랬더만 첫수 안해. 자, 이제 네 번째 남 잡아보자. 농어 포인트에 왔는데 농어를 잡는 게 사람을 잡겠다. 야, 이 구라청 진짜. <laughs> 여기 어저께 대물 점농어들이 나온 자리랍니다. 잡았다 하면 칠자 이상이라는데. 그대로 다 감아라, 감아라, 감아라. 감아. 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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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라. 어이, 축하, 축하. 와, 다들. 우와, 우럭.
어, 어, 카메라 보여드려.
아, 다 개우럭 크다. 아, 손맛 좋았겠는데. <laughs> 입, 입질이다, 입질이다, 입질이다. 어, 계속 감아라, 계속 감아라. 계속 감아, 계속 감아. 사이즈 좋은 거, 어, 뜰채 이거 앞에. 뜰채, 뜰채. 오, 뜰채, 뜰채, 뜰채. 뜰채. 그, 그, 가만있어, 가만있어, 가만있어. 뜰채, 뜰채. 오, 점농어, 점농어. 요 밑에, 밑에 있다. 밑에 있어, 밑에 있어. 그냥 계속 감아라. 잠깐만, 잠깐만. 선장님, 잠깐만.
아, 자꾸 씨, 아까
아니, 사이즈가 커서 그래, 사이즈가. 계속 감아. 감키제. 계속 감아라, 계속 감아라. 다 왔다, 다 왔다, 감아라. 어, 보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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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인다. 쭉쭉쭉쭉. 땡기라, 들어라, 들어라. 그렇지. 오, 사이즈 좋다.
어이구, 씨, 나, 이거 뭐, 이거 뭐야.
어이, 감사합니다.
그래, 아이고.
와, 사이즈 좋다. 와.
십이 분요. 아이, 뭐다, 안 돼.
아, 작은데. 아, 붉바리, 씨. <laughs> 새끼, 새끼 붉바리. 얘는 왜 입질이 안 해?
저 북발이 저,
나 또, 아, 얘네 나중에 살려줄게라.
안 해. 아, 나를 살려주기라.
아. 어, 얘는 왜 입질이 안 와?
들어가 볼게.
아, 어, 진짜 입질 한 번도 안 왔어.
내가 한 마리 잡았. 오 분 안에 잡았. 아니, 삼 분 안에 잡았.
실무다 뭐. 우리 박 선생님이 삼 분 안에 잡아준답니다. 어, 한번 보자. <laughs> 보자.
새우 달았지?
어?
새우.
<laughs> 그날 한 걸로 달아놨대.
새우 안 달은 거 같아. 새우.
<laughs>
확실히 새우 끼었어.
예, 바꿨다, 예, 그만 새우. 어. 새우 좋은 놈으로 바꿨다, 예. 왔다, 왔다. 아, 이러면 내가 똥손인데. 아, 아이씨, 내가 똥손인데. <laughs> 진짜 미치겠다. 쏨뱅이여라, 쏨뱅이여라. 쏨뱅이 봐. <laughs> 머리가 점점 나오는데, 아, 지금 오늘 안 나오는 게 아니고 내가 지금 못 잡고 있는 기다.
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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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한번 제 몸무게
오늘 고기 지금 나오고 있는데 내가 못 잡고 있는 기라. 지금 붉바리가 사이즈도 괜찮고 뭐 우럭도 나오고 민어도 나오고 다 나왔는데 지금 내만 못 잡은 기라. 자. <laughs> 그런.
아니가 최대 사이즈인데.
어, 아, 쏨뱅이. 아, 쏨뱅이. 어, 우리 찬이. 오, 붉바리. 찬이야.
빨리 늘어났습니다.
<laughs> 쏨뱅이. 왔다. 왔다, 왔다, 왔다. 에이. 큰 쏨뱅이야, 큰 쏨뱅이. <laughs> 와, 얘 진짜 쏨뱅이밖에 없네. 자, 밥 먹고 한 십오 분 달려왔습니다. 여기가 아마 신진도 근처인 것 같은데. 아, 먼저 시작 한번 해보자. 밥 먹었을게. 자, 붉바리 이거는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방생.
오, 붉바리.
됐어. 아이고, 고생하셨습니다. 와, 사진 해야 되겠네.
아, 드디어 쳤다, 드디어.
아이고, 고생하셨습니다.
어, 드디어 했다. 박사장님 쳤어. <laughs> 역시 밥 먹고부터.
나 민우 씨 때문에 일로 왔다, 진짜 솔직히 말해.
와, 드디어 하늘 풀었다. <laughs>
나는 어제 누가 낚싯대 나나길래 잠깐 한 번 당길 어디다 물어보던데. 그리고 밤에 썰어 먹잖아.
어, 약 올리고 그러더.
아니, 진짜로. 아, 또 백밀라를 볼게. 무지하게 커 보이구만.
<laughs> 잡는다, 찬이야. 이야.
아이고, 한 마리 더 이제 네 마리째입니까? 세 마리째입니까? 모르겠습니다.
<laughs> 아, 아, 이런 선뱅이는 괜찮아. 좋아, 좋아. 마누라 고기. 히트.
오, 좋아, 좋아.
아이, 낭태겠다. 아, 스바. 오, 붉바리. 그래. 오. 어샤. 요 카메라.
싸.
요, 요, 어, 드디어 붉바리. <laughs> 어, 왔다. 어, 뭐고, 이거? 오, 붉바리. 오, 두 마리.
오호.
드디어 두 마리. <laughs> 붉바리가 치고 올라왔어. 와, 또 뒤에 더블 히트. 잘 잡네. <laughs> 잘 잡아. 한번 보여주십시오, 형님. 아, 씨, 저런 거 잡아야 되는데. <laughs> 축하합니다. 어, 왔다. 오, 왔다, 왔다. 왔다, 왔다. 오, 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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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. 됐다, 됐다. 뒤에 있다, 뒤에 있다, 뒤에 있다. 오, 상정이 형, 바로 이 맛 아닙니까?
이거 내가 해드려야 되는데, 엄마.
<laughs> 상정이 형, 바로 이 맛 아닙니까? 십삼 미터. 오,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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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다, 치다, 치다.
아, 예, 바로.
제발 북발이길.
아, 이건 백 퍼센트지.
제발 북발이길. 민어 아니길.
자, 보인다, 보인다. 보인다.
제발 북발이길.
참돔인데?
아, 참놈이고 또, 씨. 사, 사십삼이다, 사십삼.
다섯 마리가.
다섯 마리 지금.
아, 야, 평균 씨알인데.
나왔습니다.
<laughs> 자, 오늘의 조황. 어? 오늘 우럭이랑 민어랑 다 나왔는데 우리만 꼴등이다. 우리만 꼴등. 아, 진짜. 어? 오늘 조황이 좋았습니다.
아, 이거 사이즈.
자, 오늘 박프로 전체 조황입니다. 오늘 오전에 바람만 좀 안 터졌으면 이거보다 훨씬 많이 잡았을 건데. 자, 아까 그게 전체 조황이었고. 자, 항상 고개를 받칠 때는 밑으로 이렇게 받치라, 반대로. 어. 야, 점농어 이거 시가 십만 원 넘어갑니다, 이거. 자, 자, 찬이야. 오늘 찬이가 붉바리 여섯 마리.
아, 뭐야, 다, 다, 다 들어라.
이거 다 들어요. 야, 이야. 자, <laughs> 저는 붉바리 와서 참돔. 어, 붉바리 세 마리 잡았다 그래도. 자, 자, 오늘 거금 박프로에서 또 간만에 외수질 한번 진하게 놀다 갑니다. 오늘 조황이 생각보다 괜찮았고 바람이 안 불었으면 훨씬 좋았을 텐데. 예, 붉바리는 우리 팀이 꼴등한 것 같아. 자, 바로 후딱 회 뜨고 바로 집으로 가서 소주 한잔 하겠습니다. 이상 박프로였습니다.